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라라민 쫀쫀 물방울 퍼프 파운데이션 똥퍼프 핑크 1세트 53% 놀라운 할인가로 9,800원에 득템하세요. 21,000원 상당의 퍼프를 부담없이 만나보세요. 쫀쫀한 사용감으로 완벽한 피부 표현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네일샵을 위한 완벽한 선택. 쉬라 뷰티 명함 네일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네일아트 전시, 촬영, 팁 정리까지 세련된 디자인으로 네일샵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루벤스 젤네일 니퍼와 귀여운 토끼캡 10개가 만났어요. 8,000원으로 꼼꼼한 네일 케어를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손톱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강력 세팅력의 쉬에뜨 슈퍼하드 왁스로 완벽한 헤어스타일링을 완성하세요. 남성 헤어 케어를 위한 인생템으로 놀라운 고정력과 지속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자연스러운 눈썹 연출을 도와줄 퀵 타투 브로우 틴트. 파스텔 브라운 컬러로 부드럽고 세련된 인상을 만들어보세요. 강력 픽싱으로 하루 종일 완벽한 눈썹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